윤석열 탄핵 심판이 이제 최종 변론기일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마도 2월 말 3월 초에 탄핵 심판 선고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헌재가 검찰에서의 신문조서를 그대로 탄핵 심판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고 확인했기 때문에 아마 심리가 예상보다 좀 조속히 종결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윤석열 파면 결정은 만장일치가 될 것으로 이렇게 확신합니다. 이제 윤석열은 내란 대통령 복귀라는 헛된 망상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아마 국민의힘 의원들도 겉으로는 탄핵 반대를 외치고 있지만 속으로는 이미 선거 사무실을 차리고 주판화를 튕기고 있을 것입니다. 탄핵이 인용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구치소에 가서 줄줄이 접견하는 것은 구명운동, 윤석열 구명운동이 아닙니다. 윤석열은 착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저 탄핵 심판에 대한 불복 여론을 점화해서 조기 대선의 추진 동력으로 활용하겠다는 계산이 틀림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대선에서 행여나 내란 세력의 정권 연장이라고 하는, 정권 창출이라고 하는 그런 망상을 버리고 내란 동조 행위를 즉각 멈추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정혜경입니다. 탄핵 심판이 진행될수록 진실을 감추려 해야 감출 수 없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내란 관련자들이 온갖 변명과 핑계, 거짓말까지 늘어놓고 있지만 그러다 보니 앞뒤가 안 맞는 말만 하고 엄격결에 자백까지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선관위에 군대를 보낸 것을 스스로 인정했고 국회 국무위원들은 국무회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이번 계엄이 최소한의 성립 요건도 갖추지 못했음을 증언했습니다. 무엇보다 탄핵 심판 내내 윤석열이 내란을 벌이고 계엄을 시도한 이유가 기분이나 망상 때문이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탄핵 심판을 지켜보는 국민들은 그동안 이런 자에게 나라를 맡겼다니 허탈하고 자괴감마저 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윤석열의 궤변과 망상을 듣고 싶지 않습니다. 하루빨리 윤석열 탄핵이 인용되고 내란죄로 처벌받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윤석열 탄핵 국회의원연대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박수현 의원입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기 전에 민주당의 문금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사회민주당의 한창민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저쪽에 계시죠. 네. 예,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윤석열의 조속한 파면만이 답이다. 언제까지 야당 탓과 변명으로 일관할 것인가? 내란수괴 윤석열과 추종 세력의 야당 탓과 변명이 비루함을 넘어 안쓰럽기까지 하다. 윤석열은 헌재에서 계엄의 이유를 말하면서 국회 시정연설 때 야당 의원들이 박수 한 번 안 쳐준 것을 꺼내 들었다. 왕조 국가에서도 국가 원수에 대해 무조건적인 환영으로 응대하지 않는다. 시정연설 하루 전인 2022년 10월 24일은 야당 중앙당사에 대한 검찰 압수수색이 시도된 정당 역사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날이다. 그리고 2022년 당시 윤 대통령의 바이든 날리면 발언이 미국 대통령과 국회를 조롱한 것으로 논란이 된 일이 있었는데, 윤석열 정부는 9월 23일 문제가 된 이 XX 발언이 미국 의회가 아니라 한국 국회를 지칭한 것으로 해명한 바 있다. 국회를 XX라 칭하고 야당 중앙당사를 압수수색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국회의 환대를 바랐단 말인가. 자신의 잘못은 눈곱만큼도 돌아오지 않고 남의 탓만 하는 윤석열의 태도에 분노와 실소를 금할 수가 없다. 언제까지 변명과 야당 탓으로 일관할 것인가? 헌법과 계엄법상 위헌 불법임이 명백한 군을 동원한 국회 침탈 행위를 전 국민이 생방송으로 지켜보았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국가안보 위기 상황을 초래한 장본인이 윤석열이라는 것을 윤석열 본인만 모르는 것인가? 전 행안부 장관 이상민의 윤석열 감싸기도 분노를 넘어 애처롭기까지 하다. 이상민은 헌재에서 대통령실에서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 쪽지를 멀리서 얼핏 봤지만 윤석열의 지시는 없었다고 했다. 자신도 소방청장에게 관련 지시를 한 적이 없다고 부인했다. 이는 윤석열의 단전 단수 지시가 있었다는 검찰 수사 결과와 관련 지시를 받았다는 소방청장의 진술과도 정면으로 배치되는 발언이다.
윤석열 변호인단의 국가 안보와 외교 문제는 아랑곳하지 않는 아니면 말고식의 음모론적 의혹 제기도 심히 우려스럽다. 윤석열 측 대리인은 중국 정부의 하이브리드 전쟁을 운운하면서 중국이 한국에 대해 얼마든지 선거 개입을 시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현직인 신원식 국가안보실장을 상대로 제기하기도 했다. 윤석열을 두둔하는 일이라면 외교적 문제로 비화될 수 있는 위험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이 와중에 국민의힘은 내란 세력 그 자체임을 국회에서 공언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40분가량 이어진 국회 연설에서 사과는 단 한 줄뿐이고 대부분의 시간을 민주당을 탓하는 데에 할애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를 각각 44차례, 18차례 언급하면서 망발과 헛소리로 일관했다. 국민의당 지도부가 윤석열을 찾아가고 헌재 재판관들을 공격하고 윤석열 옹호 집회의 모습을 드러내더니 이제는 민주당이 국정의 발목을 잡아 비상계엄을 했다는 윤석열의 궤변을 그대로 반복했다. 국민의힘에 엄중 경고한다. 한 줌도 안 되는 극우 내란 동조 세력의 지지를 오판하여 어떠한 반성도 없이 윤석열 지키기에만 매달린다면 국민의 엄중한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 국민은 헌정 질서와 법치를 뒤흔든 국헌 문란 세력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실 것이다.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국민적 분노를 넘어 안쓰럽기까지 한 야당 탓과 망발을 즉시 멈추어야 한다. 대한민국의 위기 상황을 해소하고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윤석열의 조속한 파면과 마땅히 있어야 할 곳 감옥에 보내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린다. 2025년 2월 12일 윤석열 탄핵 국회의원연대 일동. 감사합니다.